와, 아, 어, 여기는 숲인가? 어, 허허 벌판이다. 그럼 앞에 허, 허허 벌판이 보여요. 저 앞에 설산도 보이네요. 모두 이런 로망 하나쯤 있, 있지 않습니까? 이런 허허 벌판을 슈퍼카 타고 달리는 겁니다. 그냥 웽. 여기다 이제 한, 잘못 박으면 골로 가는 거죠. 턴 해주시고 한 번 더 턴! 이 아닌 턴! 턴! 그냥 가끔씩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엔진 구멍에서 나오는 텅! 이 소리 좀, 좀, 좀 그래. 부스터를 썼는데 사백 킬로미터가 안 나오네. 오, 얘가 직선 구간이라서 다행이지. 이제 꺾이죠. 여기서 꺾이죠. 브레이크 잡아주시고 돌려주십니다. 어. 여러분, 참고로 이거 수익 창출 안 나요. 제가 이 매드무비 브금을 틀었기 때문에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 어, 죄송합니다, 공장님. 완전 그냥 커브길 투성이구만. 아이고야. 드리프트! 아, 뭐지? 오른쪽에 길이 하나 더 있네. 완전 허허 벌판이네. 나중에 저 앞에 있는 설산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완전 초원이네. 여기는 그런 거 안 사나? 막. 우와우, 사자 같은 거. 잠깐, 이거 우리나라 차 아니야? 방금 저거?
왜 되게 우리나라 차 필 나지? 아, 아니네. 갑시다. 오! 뭔가 이런 매드무비 나, 브금 나오니까 더 밟아지고 싶은 느낌? 저 앞에 차가 있습니다. 저걸 비껴나가야 돼요. 슉! 슉! 오! 원래 이렇게 가드레일 박으면 폭파예요. 폭파. 오! 잠깐만. 어이구. 저런 큰 차에 박으면 뼈도 못 추려, 뼈도. 이 속도로 박으면. 커브! 여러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 화면에 막 흙 같은 거 튀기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게임에서 튀기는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약간 시골 같은 도시에 들어섰어요. 다시 영! 여기 빠져나가 주시고. 완전 여기 그 거긴데 그 카에 나오는 그런 약간 시골? 육십육 번 국도? 옆에는 고속도로가 생기고 이곳은 폐허가 되었지. <laughs> 어휴, 옆에 다 긁고 다니네. 완전 사막이야, 사막. 완전 되게 머네. 저기까지 언제 가냐. 여기서 오른, 오, 야, 방금 뭐야? 어, 방금 좀 이상한 걸, 이상한 걸 봤는데?
어! 오른쪽 기차 지나가네요. 보일게요. 보이시나요, 저 기차? 네 칸짜리 기차네. 여러분, 사막에도 기차가 다닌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이구야. 막 공중에 뜬다. 너무 빨라. 오. 저 바리게이트를 설치한 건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저거 없었으면 튕겨져 나갔어. 멈출 수도 없어. 사막이라서 미끄러워. 뭔가 딱 이 브금 나오니까 매드무비 해야 될 것 같아. 매드무비 드리프트가 아니죠? 아, 데스무비였네요. 오. 와, 완전 일직선 국도야. 부스터를 쓰고 달린다. 잠깐, 여기 좀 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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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미안해요! 어, 이, 이, 이 사람들 무빙 좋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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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님들. 잠깐, 눈썹이 너무 가려워서. 왜 이렇게 골목길이 많은가, 미국에는. 와, 이런데 운전하려면 힘들겠다. 그것도 현실로. 아이고야. 만약에 여러분 이 영상이 호응이 좋으면 나중에 다른 차 타고도 한번 여행을 떠나볼게요. 여기 차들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돼. 퍼포먼스! 아! 그냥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사고예요, 차 사고.
깔끔한 턴. 이 아닌 흙밭. 약간 아이언맨 같아. 아. 오, 턴 잘하네. 여기서 하나, 둘, 셋! 아. 오. 오! 오! 아! 중심을 잡아! 셋! 난다가 아니네. 난다가 아니네. 오, 앞에 차. 오른쪽이 그랜드 캐니언이란 곳인가요? 저기 설산이 보이는군요. 그래서 턴을 해줍니다. 와, 이러면 타이어 다 부서지겠네. 어! 여러분, 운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영상은 제가 미성년자이고 아직 운전면허증이 없다는 걸 알고 보셔야 합니다. 오! 팽아! 아, 다 찌그러졌어. 이 정도면 별로 찌그러진 것도 아니긴 한데 이 게임 자체가 원래 잘 안 찌그러지는 체질이라서. 슉. 열로 차선 이탈 방지. 아, 개뿔. 날라간다! 와, 완벽한 턴. Right, left. 오, 야, 잠깐만. 저 기차 새끼가 저기 미쳤나 저기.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아, 골로 갈 뻔했네. 실제였으면 진짜 골로 갔겠지만. 아, 여러분 여기 버스가 많네요. 여기 관광지인가 보네. 오, 오. 아, 진짜 버스 많다 여기. 아, 잠깐만. 역주행은 안 돼요! 어, 오른쪽 아래 보시면 파란색으로 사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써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사십칠 킬로미터 남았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가야 돼서. 나와라. 여기부터 꼬불길이네. 꼬불길 따위 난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오프로드의 남자니까 말이다. 횡! 어, 어.
나는 꼭 슈퍼카로 오프로드를 달려보고 싶었지. 너무 속도가 느려. 어, 뭐야. 어, 또 레벨업 했어. 달리기만 해도 레벨업을 하네. 아! 표지판 다 부숴버리네, 그냥.